아, 네, 오늘 밤밤밤 스튜디오 새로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긴 이태원이고요. 여기 있는 리브앤라이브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지금 고명이 와 있어가지고 스타벅스 커피를 하나. 어, 리브앤라이브. 네, 리브앤라이브가 칠 층입니다. 칠 층.
어?
아, 죄송합니다.
고프로 때문에 어?
너무 늦었습니다. 아, 이거 하나 드시고요.
아, 예.
네.
비싼 커피 또. 저도 제가 사러 새로 사는 카메라 아닙니까 이게?
어.
어? 백종원 카메라에 이은 그.
이 밤밤밤에도 좀 씁니까? 이게 밤밤밤 유니버스 때?
아, 써야죠, 써야죠.
어, 이게, 아, 액정 여기 있구나.
네, 액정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짠, 되게 작죠.
어. 어, 요거 왜 고른 거야?
좋, 예, 예, 좋잖아요.
<laughs> 이거 왜?
왜요?
고프로랑 얘 차이가 뭐야?
아, 고프로랑 얘 차이.
어.
고프로보다 좋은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얘는 일단 센서가 큽니다.
어. 어.
그래서 밤에 촬영해도 고프로보다 훨씬 더 그 저조도 화질이 좋습니다.
어. 어, 아, 밤에, 이게 뭉개지긴 하거든, 고프로가.
예. 예, 밤이, 밤이 약하거든요, 고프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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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얘는 밤에 좀 강합니다.
밤에 뭘 그렇게 촬영하려고?
아니, 밤, 밤에 여행 다니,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지금.
<laughs>
<laughs> 아니, 밤에 이제 여행을 가거나 밤 길거리를 찍어도 얘는 훨씬 이쁘게 나온다.
어. 어, 어, 어.
그리고 얘는 자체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짠.
아, 어, 대박. 세워봐, 한번.
그래서 이렇게 딱 세울 수 있어요. 짠.
어.
이렇게 세울 수 있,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아, 또 셀카 기능도 있네.
아, 그럼요.
어.
이렇게 세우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어.
이렇게. 그래서 뭐 요리 같은 거 찍을 때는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 이거 하나로 이제 할 수 있는 좀 그런.
어. 좋네. 어. 나 또 하나 장점 발견했다.
뭐야.
이거 수음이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이게 핵심인데요.
어.
마이크를 따로 안 달아도 대박입니다.
그지, 여기 마, 뭐 스피커가 엄청 커.
네, 이게, 이게 마이크가 되게 크기 때문에 고프로는 약간 좀 이게 멍멍한 게 있잖아요.
마이크지, 어. 아. 어, 어.
얘는 아주 깔끔하다는.
맞아. 이게 소리가 먹먹하게 나오더라고.
네, 소리가 먹먹하죠.
어, 어, 어.
이게, 이게 좀 가, 갇혀 있어.
크게 말해야 돼.
근데 이제 고프로보다 안 좋은 점 말씀드릴게요.
어. 어. 내구성.
방수 방진이 안 됩니다.
방진?
그러니까 방, 방수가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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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물에 들어가서 촬영할 수는 없어요. 근데 고프로는 이제 물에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그 어차피 이건 모, 고프로나 모두의 단점인데 이런 작은 기기들이 열에 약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열에 약하다.
그래도 고프로보다는 열 배출 잘 될 것 같이 생겼다.
아니요, 아니요. 아, 뭐 고프로보다는 잘 될 수도 있는데, 근데 고프로는 배터리가 탈착식이죠.
똑같, 똑같아? 응.
이건 내장형이에요.
어, 어. 아, 오래 그럼 촬영하기 좀 힘들겠네.
그래서 그 C타입으로 충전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라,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어차피 휴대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아. 아, 열이 더 많이 받겠네. 어, 어,
그래서 그게 문제고, 에이치디랑 포케이가 되는데 포케이 때 열을 많이 받아가지고 에이치디로 찍어도 뭐 쓸 거면 괜찮다.
어. 아, 에이치디로 찍어야겠네. 어.
근데 아, 너무 좋죠.
근데 이제 다음 달에 가는 일본 여행 염두에 두고 산 거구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뭐 어제 그 또 해프닝 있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떨어뜨렸어?
아니 아니요. 어제 그 또 이거 샀으니까,
응. 찍으러 나갔구나.
아, 찍으러 나간 건 아니고 음식을 시켰어요. 그 아, 그 뭐지?
어, 먹방 하려고? 어, 어,
그 맥도날드 그 모 유튜버의 그 맥도날드 먹방이 저한테 좀 인상 깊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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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파, 대파.
아니 커피 좀 마시면서 얘기해요. 예, 대파가 지난번 새로 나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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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드세요, 드세요.
뭔지 알죠? 창녕 갈릭. 창녕 갈릭 햄버거를 제가 먹, 먹은 걸 한번 찍어봐야겠다. 테스트 테스트.
어, 어, 어,
어디 올릴 건 아니고 테스트 해가지고 창녕 갈릭 치킨버거를 시켰거든요.
어,
근데 배달이 그 비프버거로 온 거예요.
어, 잘못 왔구나.
어.
어,
어, 근데 맥도날드 저 배달 사고 받는 게 처음이거든요?
어, 어.
근데 갑자기 이제 그냥 한국 남자들은 그냥 뭐, 아유, 뭐 제육볶음에 제육 없어도 먹고 이러는데 그냥 하다가 이 카메라가 또 있으니까 이게 약간 유튜브 각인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먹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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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 왔다.
<laughs> 어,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는데, 전화가 혹시 모르니까.
어, 어. 아, 그 전화한 걸 찍었어. <laughs> 어, 어, 어.
아, 근데 너무 친절하게, 아, 죄송하다. 그 비프 먹어라.
다시 보내주겠다.
그리고 치킨도 보내드리겠다.
아, 또 보내주겠다?
그래서 <laughs> 치킨 비프 비, 비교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아, 그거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제가. 아직 언제 올릴지 몰라요.
그거 올... 어, 나도 한번 만져봐도 될까?
어, 와, 또 만져보세요. 만, 마음껏 만지세요.
아, 이게 버튼이 또 이렇게 바깥에 있고 이러니까 약간, 약간 불안하다.
음.
뭔가 좀 조심히 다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이게 또 그게 있어요.
어,
이 안 좋은 점도 말씀드리면은 이 렌즈 노출식이라 뭐 커버 같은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살, 살라고요, 뭐 이런 거는.
아, 그 내가 이거 고프로 여행 갔을 때 좋은 게 그냥 저거 그냥 가방에 던져놔도 마음 편하거든, 그냥 하고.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근데 얘는 가방에 막 던지기는 좀 그렇고 좀 애, 애지중지 좀 해야겠는데?
아, 아니, 좀, 좀 막, 막 쓰려고요. 어, 육십만밖에 안 하기 때문에.
육십만 원 고프로랑 되게 고민 많- 가격이 똑같네, 가격선이.
아, 그쵸. 다 그냥 비슷한 라인, 얘들이 그냥 액션 캠의 라인에서 좀 이렇게 좀 비슷비슷한 가격대로 해서.
아, 어,
근데 고프로가 좀 약간 더 액티비티하거나 막 왔다 갔다 하는 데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세워놓고 어, 카페 같은 데서 얘기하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얘는 이제 자체 이게 스탠딩이 있다는 거.
어, 어,
이게 참 좋다.
어, 그치, 얘도, 아, 맞아. 얘는 고프로는 따로 삼각대 샀어야 됐어. 이거 사서 돈이 좀 아까워.
어, 맞아요. 그게 조금, 그리고 고프로는 약간 부속품들이 비싸잖아요.
어, 어, 어.
또 이만한 거 하나 샀는데 또 비싸고 연결하려면 뭐 사야 되고, 근데 얘는 이제 이거 하나로 끝이니까.
그 여기에 있는 이거는 다른 거 다 호환되는 그런 거잖아.
아, 그럼요, 그럼요.
이 연결, 연결 부위.
이것도 연결돼요. 이것도 연결돼요.
어, 아, 좋네.
음, 저는 뭐 그리고 이쁘잖아요, 일단.
음. 고프로가 아닌 이거 선택한 이유 딱 결정적인 이유 하나. 감성? 감성이야? 아니면 뭐, 마- 음성이야?
음성.
음성.
아, 근데 진짜 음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고프로랑 음성의 질은 진짜 차원이 달라요.
어, 어, 어.
제가 좀 <laughs> 근데 고프로의 그 약간 저 그 먹먹한 그 음성 때문에 마이크를 하나 더 막 가지고 다니고 이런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치, 그치. 그렇지.
근데 얘는 이것만 해도 일단 지향성이고 무지향성 다 하기 때문에 주변 소음도 당기는데 내 목소리도 깔끔하게 당기더라고요.
충분하다. 어. 여기에 약간 의구심 하나 하면은 이게 드는 게 고프로는 이렇게 들면 티가 안 나게.
음.
사실 이거 촬영할 때 제일 중요한 그거거든.
네.
쪽팔림.
아, 쪽팔림.
어.
아, 중요하죠.
고프로는 덜해.
어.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들면은 살짝 폰 느낌이 나와가지고 쪽팔림 방어가 고프로보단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든다.
어. 아, 근데 이것도 어차피 핸드폰이라 여기 손에 들어가면 보이지도 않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아, 그래, 이렇게 하면은 핸드폰도 이렇게 하잖아.
어. 어, 그래요.
근데 고, 근데 고프로는 그래도 뭔가 좀, 어,
근데 고프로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이, 이 삼각대가 없어. 그러면은 아주 편하게 찍을 수 있겠지.
어, 그지, 그지.
근데 이걸 끼는 순간 어차피 똑같아져요. 그거는 그건 똑같아져.
맞아, 맞아.
이거 드는 순간 똑같아져.
아, 나도 방금 여기 앞에서 들어온 거 다 찍고 싶었어.
예.
근데 여기 딱 생, 상상이 또 드는 거야.
어, 어.
아, 엘리베이터 누구 마주치면 어떡하지? 그리고 여기 카운터에 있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맞아, 맞아. 아, 우리 해야지. 막 등록해야 되잖아.
어, 이거 하니까 딱 바로 마음이 닫히면서 아, 그래, 그냥 여기 고명 있는데 열, 여는 거부터 하자.
그치, 그치. 근데 그래서 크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딱 이렇게 했지.
고프로나 이런 것들의 그 뭐랄까 필수 요건?
음,
크기가 작아야 돼.
어, 맞아. 나는 이 한국이 유교 문화권이 아니었으면 유튜버가 훨씬 더 많았을 거라고 봐. <laughs> 유교 문화권이어서 어, 여기 왜 왔는지 좀 얘기 좀 해줘.
<laughs> 죄송한데 한국에 유튜브 많아요.
우리 지금, 지금 입터밤, 입터밤이 아니고 이거 밤밤밤 유니버스니까 좀 놀라실 거야.
아, 이거 밤밤밤 유니버스에 올라요?
올라가, 올라가. 밤밤밤 유니버스에.
너무 그렇게 막 망했는데?
괜찮아. 어, 어, 어.
아, 그래요? 오늘은 그 저희가 이제 원래 팟빵 홍대 스튜디오 좀 사용 같이 하다가 이제 좀 새로운 스튜디오를 정착해야 될 어떤 계기가 생겼잖아요.
아, 그치, 그치. 어,
그래서 팔월 이후부터 좀 새로운 스튜디오를 탐험하기 위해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선택해봤다.
어, 어.
맞죠?
근데 여기 너무 훌륭하지 않아? 지금 보면은 일단, 일단 조명 되게 좋아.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에어컨 빵빵하고.
팟빵은 사실 조명 이렇게가 좋지 않아서 음성 위주다 보니까.
아, 일단 에어컨이 새 거예요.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이제 에어컨, 에어컨은 새 거, 공기청정기.
에어컨 새 거고. 에어컨 새 거. 어.
공기청정기 없었잖아.
야, 좋다, 좋다. 근데 여기 근데 단점은 네 자리야 있네. 우리가 다 모이면 여섯 자리까지 나오는데.
아, 근데 저 원래 의자도 두 개 더 달라고 한 거예요. 원래 두 개밖에 없었어요.
아, 더 달라고 했어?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마이, 이거 카메라 있고, 저거 쓸 수 있고, 근데 이거는 또 이제 메모리칩 빼가지고 또 옮겨야겠네?
쓸 수 있고. 맞아요, 맞아요. 그 우리 원래 샀던 메모리는 호환돼요.
아, 잘 됐다.
네.
여기가 이 카메라 꽂히는 데인가 보구나.
이거 아마 네, 여기 이렇게 터-, 커튼 닫을 수 있고. 어딨어?
아, 훨씬 더 프라이빗하다.
네, 이렇게 커튼 닫고 하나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어, 여기도 방음도 잘 돼 있는 것 같네.
어, 방음 돼요, 방음 돼요. 네, 방음 돼.
이거 훌, 너무 훌륭한데? 그 만약 우리 네 명이 앉으면 어떻게 할 거야?
어, 너무 훌륭하죠.
카메라는 좀 뒤로 빼나?
카메라 좀 뒤로 빼고 뭐 이런 데다 카메라 같은 거 올려놓고 같이 찍, 여기 모여서 찍으면 되지.
아니, 안녕하세요.
자, 자, 때마침 홍영이 왔습니다. 어, 자.
또 시작이네, 저거.
<laughs>
아니, 시설 너무 좋아요, 진짜. 누가 찾았어, 누가 찾았어, 여기?
저, 접니다.
고명인가? 야, 고명 오늘 일 년치 다 했다, 진짜.
아, 저, 잘 먹었습니다.
와, 큰 건 했네.
여기 보면은 지금 조명도 있고 좋은 카메라 있지.
네. 이, 이것도 우리 쓸 수 있는 거야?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쓸 수
다 쓸 수 있어.
와,
어,
있어요.
대박이다, 진짜. 아니, 카메라 그거 없어도 되겠다.
지금 보세요. 지금 에어컨부터 지금, 어?
오, 오, 이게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어?
어. 야.
어.
이거는 저기 그건가? 조명인가?
조명, 조명.
어. 야, 우리 얼굴 너무 예쁘게 올라와. 여기 앉아봐.
어. 아, 여기, 우리, 우리.
여기 카메라 얼굴 나오는데 너 한번 찍어줄게.
아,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어, 자, 홍영이 카메라 얼마나 잘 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야.
자.
자, 보자. 여기 이렇게 나오는구만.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오자, 나오자, 이렇게.
어, 야. 뭐 똑같은데?
<laughs> 홍영인데요?
별 차이 없잖아.
그냥 홍영인데요?
어.
어, 야, 근데 아니 그 우리 아이폰이랑 그 전에 카메라 찍은 것보다 훨씬 잘 나와 진짜 이게.
네. 어, 너무 잘 나오고 있죠.
음.
어, 아, 이 구도가 일단 우리 하나, 둘, 셋 다 이렇게 앉으면 딱이네.
그렇지.
예.
일단 저 카메라는 오늘 안 쓰고 그냥 우리 카메라 고프로나 지금 또 고명이 카메라 샀어.
어. 오.
캐논 거.
오, 이, 이거 이거야?
아, 저
어.
야, 아, 돈 많이 버나 봐.
이게 아니야, 돈 진짜 할부 할부. 제 인생 첫 할부.
몇 개월, 몇 개월.
육, 삼 개월, 삼 개월.
하는 게
아,
이거
괜찮네.
이게
소개는 우리 밤밤밤 친구들이 나올 거야. 얘가 신나가지고 엄청 소개했어.
아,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뭐야, 이것도 뭐야?
어.
오.
또 이게 나왔잖아요.
오, 이 구도가 딱 그건데? 백종원님 그,
그렇지,
그 카메라의
어,
그렇지.
후속입니다, 이게.
그거네. 아, 이 그거야, 이게?
여기도, 여기도. 어.
그 카메라의 후속입니다, 이게.
이게 백종원님 그거야? 어, 후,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백종원님의 카메라 후속. 그 다음 버전, 다음 버전.
아.
칠 년 만에 나왔다.
아니,
Seven years later.
우리 여자 그 멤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왜, 왜?
이게 뽀샤시 효과가 되네.
아, 그렇지.
아.
이게 정말 그 피부가 확 결이 살아. 엄청 좋아할 것 같아.